아파트의 삶 속에서는 그냥 내부 환경만 있잖아요. 테라스 자체를 없애고 사실은 확장해서 그걸 만들었는데 그게 바람직하지 않다는 삶, 삶이라는 거죠.
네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게 테라스가 있었, 있, 있었다면 금방 얘기한 것처럼 에어컨을, 에어컨과 좀 뭔가 좀 멀어져서 자, 자연을 느끼는 어떤 그 환경, 환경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까지 우리가 사, 삶 자체를 그 그냥 단순히 도시민들의 요구에서만 뭔가를 한 것이 아니고 건축가가 그 삶 자체를 제한할 수도 있다라는 그 의미에서 굉장히 재밌는 것 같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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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파트를 말씀하셨으니까 지금 아파트 문화는 되게 이제 문제점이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단한 그 편의성 때문에 아파트라는 어떤 건축 형식은 어, 당분간 강력하게 지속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자기 집을 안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떤 어, 자가에 대한 보급이라든지 뭐 임대주택 보급을 위해서도 사실은 경제 논리에 맞춰가지고 많이 짓고 이제 하는 방식이 이제 필요할 거고, 여러모로 이제 아파트라는 형식은 사라지기 힘든 그런 구조인데, 옛날에 어, 이 사회가 그나마 이제 커뮤니티가 살아있었던 과거를 생각해 보면 그 여러 채 이제 집이라든지 이제 프로그램을 가진 건축 공간 구성 단위가 있고, 그거를 이제 죄다 연결시켜주는 뭐 골목길 내지는 계단 내지는 뭐 경사로 내지는 뭐 마당 내지는 광장 내지는 이런 훌륭한 여백의 요소들이 있었는데, 아파트가 이제 보면은 그런 어떤 어, 서로의 어떤 그 에너지를 전달하고 교류하게 만들고, 그다음에 전체적인 어떤 마을의 활기를 만드는 그런 어떤 길의 요소, 어, 계단실의 요소, <laughs> 뭐 이런 것들이 최소화된 바람에 지나가기만 하는, 머물진 않는 뭐 이런 장소 나오기는 싫은 그쪽으로. 그거에다가 그런 바람에 이제 점점 이제 이웃 간의 거리는 멀어지고, 테라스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프라이버시에 대해서 되게 민감해 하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뭐 조금 보여도 상관없었는데 다른 집에서 우리 집이 보이고 위에 테라스에 나왔을 때 이렇게 내려다보면 사실 남의 집이 보이잖아요. 그거를 이제 점점 접촉이 없다 보니까 극도로 싫어하게 된 거죠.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이웃 간의 어, 일상적인 어떤 커뮤니티 공유가 안 돼 있으면 그게 전제가 돼야지, 그거를 풍부하게 만드는 건축 구조가 돼야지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가능하리라 보여진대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만약에 이제 그런 게 이제 가능하다고 어, 된다 그러면 뭐 이 층이나 삼 층 테라스 길게 뽑아가지고 어, 거기서 뭐 빨래를 널 수도 있고, 거기서 저녁 식사를 먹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요즘은 이제 아파트 단지가 주차장이 전부 지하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럼 그라운드 레벨은 열려진 공원과 같은 산책로가 될 텐데, 뭐 유모차를 몰고 이제 지나가기도 하고, 그다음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산책을 손잡고 하기도 하고, 어린아이들은 세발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기도 하고, 그러면 그게 직접적인 접촉이 가능한 자리에 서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안녕 할 수도 있고 <laughs> 눈인사라도 할 수 있고, 그 커뮤니티를 만드는 데서 굉장히 이제 강력한 요소로 이제 작용을 할 수 있는 조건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될라 그러면 약간의 어떤 프라이버시에 대한 침해 보다 이웃 간의 교류를 뭐 약간은 강제화 시켜놨는데, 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떤 즐거움의 요소가 사실은 내가 어떤 사생활 침해 당하는 것도 일부 있긴 하겠지만, 어, 이웃과 함께하는 마인드가 점점 이제 생성되는 즐거움, 이런 것들이 오히려 이제 공론화되게 된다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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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개념을 K하우징 그 현장 설계할 때 당선했잖아요. 그 개념을 넣은 건가요, 지금?
예, 예. 아, 예. 그 이번에 엘에이치 이제 공모가 저희가 이제 도전을 했던 거는 큰 주택은 아니었고요.
음, 음, 음,
행복주택이라고 아주 이제 작은 단위의 세대를 어, 가지는 어, 그런 어떤 주거의 형태의 적정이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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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세대 구성원을 보면 사회적 약자들, 예를 들어서 이제 사회초년생, 그다음 대학생, 그다음에 이제 사회적 약자, 노인층, 그다음에 이제 신혼부부, 집을 이 사회에서 이제 약자로 분류돼서 어, 우선적으로 이제 필요로 하는 분들에 대한 임대주택의 개념으로 이제 행복주택이었는데요. 지금 행복주택 엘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량 위주로 이제 건물을 짓다 보니까 사실은 공사비가 이제 많지는 않아요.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별동으로 그냥 한 동씩 흔히 보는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동별로 구분이 돼버려는, 그러니까 한 마을 단지를 이루고 있지만 사실은 한 마을 단지에 있다는 개념보다는 나는 이 동에 사는 마을이다. 이 동 자체가 이제 마을이 된 거죠. 그리고 이 동에 사는 사람, 저 동에 사는 사람.
뭐 이런 식의 어떤 구성이어서 그거를 이제 죄다 저층부는 잇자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 마을이다, 이거는. 그래서 저층부의 어떤 포디움을 만들어주고 거기는 편복도로 만들어서 죄다 이제 전동들을 연결해 나가는 방식을 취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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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복도에 대한 폭도 좀 상당 부분 할애를 해서, 그리고 이제 오픈, 오픈식으로 이제 스틸로 만든 투시형 난간을 둬서 가운데는 중정을 만들고요.
음, 음,
보행자만 있는. 그래서 마당하고도 이제 눈도 맞추고, 그 다음에 어, 나무적인 조건도 이제 시야에 들어와서 좋은 분위기를 가지는. 그래서 그게 하나의 어떤 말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뭐 유모차를 타고 <laughs> 부부가 지나갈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그 복도가 넓기 때문에 의자를 몇 개 갖다 둘 거고, 거기에 앉아있는 노인분들하고 인사도 하게 될 거고, 어떤 애들은 세발자전거 타고 이제 경주도 하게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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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는 한 마을에 사는 이웃이다 라는 거로 강력한 소셜 미싱 내지는 이제 커뮤니티를 만들기 위한 어, 별개의 동의 조직이 아닌 하나로 연결된 하나의 마을 구조.
뭐 그 커뮤니티에 대한 건축가의 제안은 계속될 거라고 보- 보이는데 사실은 이게 이제 어, 거, 거주민들이 그 공간을 어떻게 쓰느냐의 문제가 사실은 남겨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어, 요즘 제가 관심을 갖는 거는 그 거주민들의 그 공동 커뮤니티를 스스로 만들어 나, 나가는 어떤 거의 방식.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좀 살아 뭔가 살아 있으려면 그 건축가가 단순히 계획에서만 이거를 그 하는 것이 아니고 주민들과 뭔가 이렇게 협의를 하면서 협의, 협의체와 같이 협의를 하면서 실제로 필요한 게 무엇이고 그들이 꿈꾸는 게 뭐, 뭔가는 뭐, 뭔가를 무엇인가를 물어보면서 실제로 그것들을 프로그램화시키고 그 그거 그것이 그것이 조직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그 건축가의 역할이다라고 지금 생각이 되는데 어 어쩌면은 이제 그 건축가의 역할이 그냥 디자인이 아니고 주민들과 협의하는 어떤 많은 부분들이 예, 필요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역할인데요. 그거가 사실은 굉장히 이제 그 공간 구조를 만들어내기 위한 단추가 되는 거죠. 주민들의 요구사항. 그거를 충분히 이제 읽고 그거를 공간화 시켜야지. 뭐 지금 이제 말씀 잘못 드렸는데 요구사항을 이제 일방적으로 이제 듣는다기보다는 이제 협의의 과정을 이제 거쳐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그게 사실은 이제 거주민이 요구자가 굉장히 다양할수록 모두를 만족시키는 솔루션을 내기는 굉장히 어려운 지난한 과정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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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실은 건축가가 어 어떤 그, 어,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어떤 그 요구사항 이슈에 대해서 뭔가의 어떤 해법을 골고루 만족시키는 어떤 방향성을 설정, 또 자기의 어떤 의견도 첨부를 해서 조금 이끌어 나가고 그걸 조정하는 coordinating을 하는 입장에 분명히 이제 서야 되긴 하는 거는 분명한 일인데요. 사실은 뭐 어떤 식으로 보면 전문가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건축가 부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커뮤니티 전문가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요즘 일본하고 사이가 안 좋지만 일본의 사례를 <laughs> 잠깐 이제 들어보면 이제 야마사키라는 그 커뮤니티 어, 전문가가 있는데 그 사람이 한 일이 뭐냐면 이제 건축가가 있고요.
음, 음,
공간을 만들어내는. 그리고 그 사람도 이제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같이 involve해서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얘기를 충실히 involve해서 주민들하고도 그렇고 커뮤니티 전문가하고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어, 잘 이 건물이 지어져서 작동하기 위한 조건을 만들어냈는데 원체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사람들의 어떤 다양한 어떤 욕구라는 거는 굉장히 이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발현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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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공익적인 부분이 아니라. 아, 그래서 이제 공익성도 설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개인적인 바람도 같이 충족을 해야 되고, 이제 그런 일을 주로 굉장히 이제 그 프로페셔널하게 하는 어, 직종이 있더라고요. 커뮤니티 전문가라고요. 그래서 그 사, 그분이 이제 워낙 노련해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지역적인 어떤 그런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어, 의견 조정, 그리고 또 이제 그 건축가와 이제 주민들 사이에 다리를 놓는, 그러니까 어, 어떤 어, 요구사항이 있으면 이제 끈을 끊고 이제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는 그런 과정이 어, 너무나 이제 그 자기 요구가 이제 관철되지 않은 사람들도 어, 수긍하고 이제 에, 거기에 대해서 동조까지 이끌어낼 정도의 어떤 노련함을 <laughs> 가진 그 어, 책을 봤는데요. 어, 그걸 통해서 이제 굉장히 어, 만들어진 만들어진 건축물은 어, 대부분이 이제 만족을 하면서 그 그간에 또 이제 이런 의견들을 관철하기 위한 과정들이 되게 대립적이 아닌 어, 서로가 이제 우리 마을을 좀 잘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clears throat> 서로의 의견을 이제 존중하면서 이제 이끌어진 결론화된 건축 공간 구조이기 때문에 나중에도 이 조직들이 굉장히 이제 그 커뮤니티 전문가한테 배운 방식으로 자기들이 자생적으로 뭔가를 또 필요한 것마다 또 생성시키고 뭘 해보자라든지 그 의사결정 과정에서 트러블 없이 진행하는 케이스를 이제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서 이제 접한 적이 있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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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건축가가 모든 걸 이제 짊어지기에는 약간의 시간적인 여유와 에너지라는 거, 그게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지금의 어떤 상황에서 뭐 마을 만들기를 잘하기 위한 어, 건축가의 모든 부담을 지우는 게 아니라 어, 그런 식의 어떤 전문가 조직도 조금 이제 드러나야 되지 않나, 양성이 돼야 되지 않나.
음, 음. 음, 음.
네. 공공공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공공공간이 복도, 뭐 계단실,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겠지만 이 조건들이 만들어내는 어, 공간 가능성은, 활용 가능성은 굉장히 알 수 없고, 그게 이제 굉장히 조금 스케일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하면요. 그 사시는 분들이, 사시는 분들이 뭐 남의 집을 건드릴 수 없을 거고, 또 자기 공간도 이제 건드리는 한계가 있다 보니 아마 서로가 공유하고 있는 넓, 넓은, 넓게 이제 생성된 그것들을 어떻게든 좀 잘 갖고 볼까라는 공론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서로 얘기하는 그런 어떤 협의체가 좀 구성이 될 거고, 여기서 뭐 계단도 사실은 뭐 저희가 그냥 어 올라가기, 올라가고 내려가기만을 위한 기능적인 요소만 아니잖아요. 그게 상당히 뭐 넓다라고 하면 거기서 뭐 이제 영화를 볼 수도 있는 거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책을 읽을 수도 있는 거고, 어떤 행위가 발생되는 공간으로 이제 바뀌는 거거든요.
음. 음.
그게 대한 주체는 이제 살고 있는 주민들이 제일 살면서 잘 알게 되고, 이, 이 건축물에서의 어떤 건축가는 이 정도 생각을 했지만 살아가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여러 가지 뭐 이제 가능성이 조금 더 많이 보일 수 있는 거죠. 그분들이 자기의 집으로, 자기의 마을로 만들어, 협업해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여지의 어떤 여백의 공간을 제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건축물을 만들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당히 지속력이 오래 가잖아요.
음,
그 모든 어떤 물리적인 조건을 건축가가 강제화시킬 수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림 그리지 않은 여백의 어떤 캠퍼스, 캔버스를 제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